네, 다시 한번 순서를 설명. 자, 왼쪽 카메라 보시고 사랑의 총알 포즈 한번 취해주시겠습니다. 자, 가운데 카메라를 보고서도 네. 그래도 좀 다른 살을 찢는 듯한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데프콘 씨 앞으로의 열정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 포즈로 시작을 하고요. 네. 막내니까 좀 막내답게 본인의 그 깜찍함을 보여줄 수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 분 한 번에 모시겠습니다. 자, 네 분 모여주시고요. 자, 왼쪽 카메라 함께 보시고 먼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국 팀만의 시그니처 포즈 혹시 없으신가요? <laughs> 한국인 팀 그런 거 준비 안 하셨어요? 자, 갑니다. 아까 그 예고 영상에서 <laughs> 봤던. 감사합니다. 자, 로빈 씨 잠시만 무대 위에서 기다려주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샘 해밍턴, 샘오취리, 브루노 씨 다시 눈앞에서 좀 보고 싶어서 요청합니다. 아우, 서로 지금 <laughs> 싸우시면 안 되고요. 자, 가위바위보를 해서 정하셔도 되고 저기 나와 있는 대로 또 하셔도 됩니다. 아우, 네, 샘 해밍턴 씨. 아우, 힘드시겠습니다. 자, 찍겠습니다. 자, 포즈 취해주시고요. 네, 데프콘 씨. 자, 아우, 거기 자리도 많이 어려워 보이네요. 네. 아우, 신발이 미끄러우신다고요? 자. <laughs> 자.